안녕하세요, 권혁태 프로입니다. 제가 드디어 베트남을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아쉬움 속에 제가 한국을 떠나 이제 베트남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베트남으로 가기까지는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드디어 때가 온 것 같아서 네, 날짜를 정했습니다. 제가 베트남 호치민으로 가는 날짜는 구월 십오일로 정했고요. 그 전까지 제가 한국에서 네, 열심히 또 저와 함께 했던 분들과 네, 또 제가 열심히 레슨도 해드리고 또 아직 남아있는 네, 광고 촬영들도 몇 개 좀 하고 그리고 필드 레슨도 좀 하고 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면서 네, 마무리를 잘 짓고 이제 떠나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처음 베트남으로, 어, 가게 된, 될 때가요, 아마 이천십 년도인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십오 년 전이죠. 제가 이천십 년도부터 베트남을 네, 겨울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오랫동안 베트남을 지켜봤고, 아, 이제는, 어, 베트남에서 제이의 인생을 좀 준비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작년에, 작년에 베트남 호치민의 현지 여행사를 차렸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제가 이제 베트남을 들어갈 준비를 조금씩 했고요. 그리고 이제 겨울 캠프까지 마무리하고, 아, 이제 확실히 들어가야 되겠구나라는 네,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제가 베트남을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해서 좀, 네, 알려드리고자 지금 제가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제가 우선 베트남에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당연히 지금 제가 하고 있었던 레슨, 네, 프라이빗 레슨은 그대로 진행하고요. 그럼 어디서 제가 레슨을 하냐? 첫 번째, 제가 지금 탄손넛 골프장이랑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호치민 탄손넛 골프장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레슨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구 퍼센트 골프 스튜디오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 또 브이아이피 룸이 따로 있거든요. 네, 그곳에서도 제가 레슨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드 레슨은 당연히 어디서든 제가 가능하고요. 우선적으로는 탄손넛과 그리고 제가 무이네 씨링크 골프장이랑은 제가 지금 이야기가 잘 되어 있어서 네, 언제든지 삼백육십오 일 골프 캠프와 필드 레슨이 호치민에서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행사업자를 내면서 여행업을 같이 병행해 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골프 여행 상품은 제가 잘 만들어서 여러분께 공개할 예정이고요. 뿐만 아니라 일반 여행 상품도 제가 잘 만들어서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골프 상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반 여행 네, 상품도 제가 만들 건데, 근데 고민을 했어요. 어떤 상품들을, 어, 내놔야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어, 저는 어, 이런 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이 가격에 고퀄리티다, 저렴한 가격에 고퀄리티다. 저는 이건 어렵다고 봅니다. 사실 그 말만 듣고 갔다가 사실 많이 실망하고 돌아온 적 많잖아요. 거기에 또 저렴한 상품들은 어떤 일들이 있어요? 꼭 네, 쇼핑을 해야 되고 꼭 옵션이 붙고 꼭 이, 이, 이거, 이거 없고 저거 없고, 그래서 너무 오히려 엑스트라로 들어가는 돈이 오히려 더 많아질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프리미엄 여행 상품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여행 상품 중에서도 또 가격을 좀 제가 변동을 주면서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또 제가 필요하다면 아우 당연히 제가 나가서 네, 우리 고객님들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상품들을 잘 만들어서 또 여러분께 공개할 예정이고요. 제가 제 그 골프매직TV <coughs> 유튜브 계정에도 올리지만 제가 이번에 베트남을 들어가면 새로운 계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어, 베트남 새로운 유튜브를 하나, 어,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서 또 그곳에서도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또 준비한 게 있는데요. 네, 그리고 또 일반 여행 중에서도 기업 행사를 준비하고 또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또, 네, 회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네, 제가 한국에 있는 여행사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오십 명, 백 명, 백오십 명 다, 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업 행사로 오시면 제가 직접 나가서 네, 어, 맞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네, 언제든지 네, 문의 주시면 제가 잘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베트남을 들어간다고 하니 많은 또, 어, 골프 아카데미에서 저에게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전지훈련에 관련돼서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사실 이 부분은 예전부터 저에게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사실 제가 베트남에 상주하지 않고는, 어, 사실 전지훈련팀을 받아서 제가 또 그 운영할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제가 베트남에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전지훈련팀 네, 운영권도 제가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네, 문의를 주시면 제가 또 자료, 관련된 자료들을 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어린이들 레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 프로님 거기 영어 캠프는 없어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영어 캠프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진행되는 영어 캠프는 학교에서 진행됩니다. 그래서 완벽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교육을 하고요. 그리고 뭐 숙소부터 먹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다른, 어, 나라로 가시다가, 어, 아마 호치민에 오시면 <laughs> 호치민으로밖에 안 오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좋거든요. 그래서, 어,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네, 영어 캠프에 관련된 자료들을 보내드릴 거고요. 어, 근데 뭐 캠프 여러분 뭐 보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들끼리 놀 수가 없어요.
아시죠? 그래서 부모님 한 분이 꼭 같이 동행하셔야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그 이후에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네, 알려드리는 어, 자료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 가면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사실 한국에 있을 때는 어, 너무 레슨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어, 좀, 어, 제가 활동하는 데 한계가 있었던 것 같고, 근데 베트남을 들어가면 네, 좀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좀 많아질 것 같아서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 어, 근데 그 기대만 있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네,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어야 또 제가 성장할 수 있으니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할 테니까 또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계속 준비하면서 어, 또 제가 어, 어, 있는데요. 아무튼 어, 기대도 되고 설레도 되고 또 떨리기도 하지만 어, 또 여러분께서 또 도와주신다면 또 잘, 잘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더 어, 여러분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또 권혁태 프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 여름 휴가 시즌입니다. 네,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그리고 날씨가 많이 덥죠. 이 많이, 많이 이 더울 때 건강 잘 유의하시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